우리 WAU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제 우리 함께 예배드릴 준비하도록 해요.
모두 세수했나요? 밥은 맛있게 먹었나요? 장난감은 no no no. 예배 준비됐나요? 나는 세수했어요. 밥도 맛있게 먹었어요. 성령님 어서 오세요. 예배 준비됐어요.
잘했어요. 우리 사랑스러운 WAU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있는 가족들을 축복해 볼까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어요. 함께 샤이닝 키즈 찬양해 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마음 모아 찬양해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이 시간 마음 모아서 기도하도록 해요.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예수님, 우리 WAU 친구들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WAU 친구들 더 행복한 교회에서 찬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중심 말씀을 따라 읽어보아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WAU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말씀을 들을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럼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어볼 건데 우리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외치는 것 있죠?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선한 아리마대 요셉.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요셉은 돈이 많은 부자였어요. 또 똑똑하고 지혜로웠어요. 많은 사람들이 요셉을 좋아하고 잘 따랐어요. 요셉이 살던 때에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잘못을 덮어씌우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란 자가 사람들에게 자기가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자를 죽여야 합니다. 나는 반대요. 그분은 아무 잘못이 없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수님을 죽이자고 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찬성하지 않았어요. 요셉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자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 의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 요셉은 용기를 냈어요. 그리고 빌라도에게 달려가 당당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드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시신을 돌려주시오. 내가 장례를 치르겠소. 아, 그렇게 하시오. 유발아, 이자에게 시신을 내어주어라. 요셉에게는 새 무덤이 있었어요. 그곳은 요셉이 준비해둔 무덤이었어요. 요셉은 그곳에 예수님을 모셔드리기로 했어요. 요셉이 자기 무덤에 죽은 예수를 들여놓을 거라더니 그게 정말이군. 이제까지 요셉을 훌륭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결국 예수를 따르는 제자였나 보군. 헤, 실망이야. 요셉은 사람들의 눈을 신경 쓰지 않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고 예수님을 무덤에 모셔드렸어요. 요셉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인 것이 알려지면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요셉을 괴롭힐 수도 있었지만 요셉은 상관하지 않았어요. 요셉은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착하고 용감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돈이 아주 많고 똑똑하고 지혜로우며 심지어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기까지 많은 멋진 사람이었어요. 요셉은 공회의 의원이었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어요. 하지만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을 말하지 못하고 조용히 예수님을 믿었어요. 왜냐하면 요셉과 함께 있었던 공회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이에요. 요셉이 살던 시대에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회의를 했어요. 요셉은 반대했지만 예수님을 미워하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로 했어요. 결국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처럼 죽게 될까봐 무서워하며 도망을 갔어요. 심지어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에서 매일매일 함께 지내던 열두 명의 제자들까지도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말씀의 주인공 아리마대 요셉은 도망을 가지 않았어요. 요셉은 오히려 용감하게 빌라도를 찾아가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신을 위해 미리 준비해두었던 돌무덤에 예수님의 장사를 지냈어요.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는 것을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요셉은 직업도 잃고 자신이 가진 돈과 인기도 잃고 심지어는 자신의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었대요. 그러나 요셉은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당당하게 보여주었어요. 모두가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두려워 숨던 때에 아리마대 요셉은 어떻게 이런 멋지고 용감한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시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오늘 아리마대 요셉은요, 세 번의 용기를 보여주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자고 할 때 반대를 하는 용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자 시신을 달라고 하는 용기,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예수님을 믿는 빛의 자녀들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럼 누구를 두려워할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만 두려워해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며 날마다 우리 친구들의 모습과 행동을 관찰하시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해요. 모두가 두려워 도망갈 때에도 아리마대 요셉처럼 믿음으로 멋지고 당당하게 용기를 내는 빛의 사람. 오직 하나님만을 존경하고 두려워하는 우리 WAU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보아요. 사랑하는 하나님, 모두가 예수님을 떠나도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믿었던 아리마대 요셉처럼 저도 선하고 의로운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매일 저에게 필요한 용기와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지난주 짠짠 미션 거짓말하지 않기였는데 우리 친구들 잘 실천해 보았나요? 와, 우리 친구들 역시 대단해요. 지난주에 잘 지키지 못한 친구들도 괜찮아요. 이번 주에 함께 짠짠 미션을 같이 실천해 보아요. 이번 주 짠짠 미션은요, 바로바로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기예요. 아리마대 요셉처럼 어떤 순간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빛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하고 말이에요. 아침마다 잊지 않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마음에 용기와 믿음을 주실 거예요. 친구들, 우리 매일매일 아침마다 꼭꼭 기도하기로 해요. 그럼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우리 까먹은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전도사님이 먼저 한번 보여주고 우리 친구들도 따라하고 마치는 거예요.
비처럼 짠! 소금처럼 짠! 맛을 내는 WAU 어린이. 자, 우리 친구들 함께 따라 외쳐볼게요. 비처럼 짠! 소금처럼 짠! 맛을 내는 WAU 어린이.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부모님과 함께 공과활동을 해보아요. 먼저 우리 교재를 펼쳐볼까요?